사람은 누구나 자기 소유 재산에 관한 처분의 자유가 있고, 따라서 유언 또는 유증, 생전증여의 형식을 취하여 자신의 사망에 따른 상속재산의 분배 방법을 미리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적 자치의 한 내용으로서 유언자유의 원칙을 무제한 인정하게 되면 상속인의 생활 기반 및 가족 공동체의 화합이 무너질 염려가 있고, 상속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상속인이 재산 형성에 협력한 경우도 있을 수 있으므로 민법은 개인의 재산 처분의 자유와 상속인의 보호라는 양 측면을 조화시키기 위해서 유류분 제도를 정하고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아버지가 사망할 당시 유언으로서 장남에게만 모든 재산을 상속해야 한다고 정하였더라도 다른 상속인, 예를 들어 차남, 장녀 등은 모든 재산을 상속받은 장남에게 법상 정해진 비율에 따라 유류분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상속 개시 시에 일정한 범위의 상속인이 피상속인의 재산의 일정 비율을 확보할 수 있는 추상적 지위를 일컬어서 유류분권이라고 하고, 유류분을 침해하는 유증, 증여가 있는 경우 유류분권을 갖는 상속인이 그 수증자에게 부족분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유류분 반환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유류분 권리자의 유류분 비율은 피상속인의 직계비속 또는 배우자는 자신의 법정 상속분의 2분의 1, 피상속인의 직계존속 또는 형제자매는 자신의 법정 상속분의 3분의 1입니다. 예를 들어 A가 사망할 당시 가족으로 자식 B, C, D 그리고 어머니 E가 있었는데 A는 유언으로 3억 원 상당의 자신 소유 아파트를 자식 B에게만 상속해야 한다고 정하였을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머니 E는 A의 자식들보다 후순위이므로 법정 상속분이 없어 반환을 구할 유류분도 없게 됩니다. 자식 C, D는 A의 법정 상속인으로서 유류분권을 갖게 되는데 A의 상속재산은 3억 원이었으므로 CD의 각 법정 상속분은 1억 원이 되고, 따라서 CD는 A에게 유류분으로서 그 2분의 1씩인 5천만 원씩의 반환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